다 썼어.
세 번.
헤드 조심. 헤드 조심. 헤드 보시고.
아이고.
풀어줘.
한번 쓸게요.
나가야 돼. 나가야 돼.
터지는 거 조심.
잡히는 분 생각.
아이고, 야, 그거 와주세요, 와주세요, 와주세요. 저 없어요.
제가 할게요. 제가.
한 분, 아무나.
한 명만.
내가.
후면 제가
넣어놨거든요.
931 931.
날라가요. 3 1
3 1.
9시 쳐줘. 나.
가짜 생각.
짭 조심.
짭, 짭.
3 3 1.
일진 일진 일진.
이제 다치면 돼요.
암수 던졌어요.
암수.
네.
아들.
공격 들어와 있으니까 딜해요. 와, 딜 미쳤는데?
와, 딜 미쳤다.
활기 무조건 아끼세요.
네.
가운데, 가운데 조심. 가운데 조심.
이거 또 잡혀도 되나 이거?
아니, 안 돼요.
안 돼요, 안 돼요.
안 돼요.
하트.
하트 잡혔어요.
하트 조심. 이거 뭐야? 이거 나이스.
미기
잡혔어요.
리퍼
잡혔어요.
됐어, 됐어. 천천히.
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터지는 거 조심.
이거 하면 돼요.
9 3
9 3 1.
931.
3 1.
위에 수폭.
가짜 생각.
3일 쓸게요.
9.
9 3. 가자 생각.
애플 쓸게요.
가짜 생각.
자,
1.
1 1. 나이스.
나이스. 잡았다.
4번 끝난다.
암수 들어갔어요.
보내 보내 죽여버려.
잡았어요.
아, 끝났다.
끝났다.
와, 나이스.
고맙습니다.
와.